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잘 키우는 엄마 다잘맘입니다. 오늘은 스테이트 금을 소개할까 해요. 얘가 엄청 오래 묵어서 이 목대를 한번 보세요. 목대가 엄청 굵죠? 그리고 여기 금이 이렇게 들어가서 마치 한 송이 꽃처럼 꽃을 연상시키게 하네요. 그리고 여기도 보면 금이 잘 들어가서 너무너무 이뻐요. 이렇게 목대를 보면 정말 세월의 연륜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멋있죠? 아, 금이 너무 잘 들어가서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